안녕하십니까. 화성특례시 의원 김종복입니다. 저는 오늘 제241회 화성시의회 임시회 중 2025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드러난 무리한 예산 편성과 지방재정법을 위반한 선집행 사례를 지적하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지방재정법 제45조에서 성립된 예산을 변경할 필요가 있을 때 추가경정 예산을 편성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성립 전 예산은 국도비 등 이미 교부된 경비와 재난구호와 같은 경비에 한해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시의 추경 예산 편성 방향은 민생 및 지역경제 회복, 시급한 현안 사업에 대한 한정한 반영, 국도비 확정분 반영을 원칙으로 하며 사전 절차를 이행하지 않은 사업에 대해서는 예산을 편성하지 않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추경안에는 사전 절차를 이행하지 않은 예산 편성, 예산의 선집행, 그리고 행정 편의적인 편성 사례가 다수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간부 공무원이 예산의 필요성을 설명하는 과정에서는 책임 회피성 답변과 의회를 기만하는 태도까지 드러났습니다. 첫째, 사전 절차를 이행하지 않은 예산 편성입니다. 사회보장기본법 제26조에 따라 사회보장제도 신설 변경 시 보건복지부 장관과의 협의가 의무임에도 불구하고 사회보장협의를 거치지 않은 11억 7천만 원 규모의 사업이 예산안에 포함됐습니다. 사전 절차 미이행으로 사업 추진 여부 자체가 불분명하여 해당 예산은 삭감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해당 재원은 시민을 위해 다른 목적에 사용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둘째, 예산 성립 이전의 사용, 즉 선집행 문제입니다. 행사 관련 예산이 아직 심의 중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부서는 해당 행사에 초청장을 발송하고 현수막을 게시하는 등 홍보활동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예산을 먼저 집행한 후 형식적으로 끼워 맞추는 이른바 사후 승인 행태는 명백한 절차 위반이며 의회를 형식적인 기반으로 전락시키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셋째, 행정 편의적인 예산 편성입니다. 국도비 등 외부 재원에 따라 변동성 있는 사업이 아니라면 올해 계획된 업무에 대해서는 본 예산에 필요한 예산을 편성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설 개관, 사무실 이전 등 일정이 이미 확정된 사항들을 본 예산이 아닌 추경에 편성하는 것은 계획성과 예측성이 없는 행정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또한 의회의 심의를 위해 제출하는 자료에는 산출 내역과 그 근거를 명확히 작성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산출 내역을 불분명하게 작성하는 등 의회의 심의권을 경시하는 심각한 문제도 확인되었습니다. 넷째, 책임 회피성 답변과 의회를 기만하는 태도입니다. 계획되지 않은 행사 예산에 대해 해당 부서 간부는 시민에게 제공하고 싶은 욕심, 작년에 과장을 했었으면 기획해서 넣었을 것이라며 사적인 의견을 예산 편성의 근거로 내세웠습니다. 또한 시민과의 대화를 통해 시민 의견을 수렴한 결과라고 주장했지만 시민과의 대화 결과 보고서에서는 해당 내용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명확한 근거 없이 시민의 이름을 빌려 예산을 편성하려는 부도덕한 행태는 결코 납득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화성특례 시민 여러분, 화성시의 재정은 시민의 소중한 세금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의회는 시민의 소중한 혈세가 올바르게 쓰이도록 감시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회의 예산 심의 확정권을 침해하는 집행부의 예산 선집행과 절차를 무시한 행정행위는 반드시 중단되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화성시장님, 사전 절차를 철저히 준수하는 책임 있는 예산 편성과 의회의 예산 심의 확정권 침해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방지 대책을 마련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